달콤한 간장마늘 향이 집안에 퍼지기 시작하면 오늘 저녁은 실패할 수가 없죠. 오늘은 프라이팬 하나로 만드는 서울식 닭꼬치를 소개합니다. 준비물은 아주 단순한데요. 닭다리살, 대파, 그리고 집에 있는 기본 재료로 만드는 간장 마늘 소스입니다. 하지만 맛은 절대 단순하지 않다는 거. 닭다리살은 한입 크기로 썰고 간장, 올리고당, 마늘을 섞어 깊은 풍미의 소스를 준비해 줍니다. 닭과 대파를 번갈아 꼬치에 끼운 뒤 팬에서 중불로 천천히 구워주세요. 닭이 7, 80% 정도 익었을 때 준비해둔 간장 마늘 소스를 붓고 약불로 졸여주세요. 지글지글 올라오는 소리와 함께 향이 폭발하는 순간 길거리 닭꼬치 향 그대로죠. 마지막으로 소스를 한 번 더 발라 caramelizing하면 윤기 흐르는 진짜 닭꼬치가 완성됩니다. 간단하지만 감동적인 한 끼. 언제 만들어도 절대 실패 없는 메뉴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 달콤한 간장마늘 향이 집안에 퍼지기 시작하면 오늘 저녁은 실패